그, 알지? 손까지 나와야 치키의 멋있음이 사는 거지. 하지만!
좀 이렇게 내려봐.
너무 예쁘다. 야마부차 좀 왜 앞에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 뒤에, 뒤에 살짝 숨어 있거든요? 뒤, 뒤, 뒤에, 살짝 뒤, 얼, 얼굴, 얼굴. 이렇게. 이건 안 샀어.
진짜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거 진짜 레전드. 나 근데 이거 만약에 지금 가서 다시 보이면은 사고 싶어.
너?
어.
이거 근데 없었지 않아, 영상이?
이 영산이 개 많았어.
그래? 내가 안 샀어. 그리고 제가 홍대에서 그렇게 미루고 미루던 안 산다, 안 산다.
신응원단.
나는 이것을 사지 않을 것이다. 했던 그 응원단.
응원단 오바. 진짜 오바.
하지만 예뻐서 샀습니다.
진짜 개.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그거다. 콜라같이. 한번 열어볼게요.
뭐, 뭐 하는, <laughs> 손가락 뭐 하는데? 누구야?
두 장이야.
아, 두 장이야?
얘랑.
어, 우시지마다. 와, 근데 우시지마 이거.
와, 둘 다 우시지 마요. <laughs> 이게 맞아?
아, 이거 그냥 그건가 보다. 어, 캐릭터 하나의, 어, 세트인가 보다.
아, 근데 마음에 들어.
근데 우시지마 진짜 예쁨.
근데 이거, 야, 이거 디자인 예쁘다. 이거 뭐지? 아, 나 이거 너무 되게 궁금한데, 궁금한데,
아, 응. 할까봐.
아, 좀 자신이 없어.
아니, 할 수 있어.
필이 좋지 않아.
아니, 할 수 있어.
아, 씨, 핑크 색깔인데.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이카와.
미친! 근데 오이카와 개 예뻐. 잠깐 있어봐.
오이카와입니다. 여러분, 오이카와예요.
헉, 언니 안경 쓴 오이카와야. 미친 거 아니야?
사실 저는 이 치키, 이 신발 들고 있는 이 치키를 원해서 뽑았지만, 어, 근데 마음에 들어요.
아, 근데 진짜 예뻐.
<laughs> 보니까 개 예쁘다.
진짜 예뻐.
이거 얼마였지? 이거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어.
만 삼천 원의 가치는 있습니다.
한다. 어, 할만하다.
하지만, 팔겠습니다. <laughs> 아, 나 이거 좀 제발!
영산아.
야, 비켜, 비켜. 우리 치키가, 치키, 치키.
영산아.
치키, 치키.
자, 까봅시다.
치키야, 기운을 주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아, 벌써 막, 이거 망했거든요?
벌써 망했어, 벌써 망했어.
아.
아니, 저기요.
약간, 그 만화의 조짐이 보이긴 하지만, 아씨.
아니, 왜 성질내?
아, 잠깐만.
왜?
크로우 같다. 핑크색이야. 일단 캔마 아니면 크로우야.
근데 언니 캔마나 쿠로도 레전드인 거 알지?
야, 근데 어떻게 가요? 그냥 찢어도 될까요?
맘대로 해.
아, 크로우입니다.
프로!
크로우입니다. 와, 근데 개 예뻐요.
예뻐.
제가 사실 오늘 이거를 샀지만, 야, 어디가 이거? 야, 야, 이거, 야, 너가 줬던 거에?
안 들어간다고요.
아크릴. 아, 이거 사실, 이 자식이 저 오사무 들어가지 않을까?
얘가 줬어요. 안 들어가.
어떡하면 좋아?
포기해.
어떡하면 좋아? <laughs> 어떡하면 좋지?
포기해.
열어서 봐야 되나?
아이씨.
키를 너무너무 영원하고 있기 때문에 키야, 와줘라. 와줘야 한다.
맞아야 한다.
아.
아!
와, 우리 감독님, 우리 감독님.
근데 예쁘다. 예쁘다.
우와, 미친.
나한테 팔아.
나 카게야마자리라니까? 진짜?
나한테 팔으라고, 나한테 팔아. 아, 이거 또 나오네.
야, 이것도. 왜 누구냐?
몰라.
아, 세인트잡인가, 너?
몰라. 또, 이거 중복이다. 아니, 카기야마 개잘 뽑. 언니, 제발 나한테 팔아. 제발 나한테 팔아줘. 제발.
아, 아사히 제가 오늘 뽑을게요.
제발 나한테 팔아.
교사 선생님 아니야, 이거? 저런 나라 왔어. 어, 왜 누구지?
얘 그거.
야, 나, 나는, 난 정말 확실해. 난 카게야마 자리가 확실해.
제발, 영산이 제발 나한테 팔아줘.
<laughs> 육탄. 사실 육탄은 기대 안 합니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없어서 그만. <laughs> 왜?
<laughs>
보쿠토 나올 수도 있잖아.
어머. <laughs> 치키가 나왔지만 이거 세 장 있어요. <laughs>
뭐야, 이거? 아, <laughs> 개웃겨. 이거 진짜 많이 나온다.
키아스 개 이뻐. 나 단독잡인가?
아니, 근데 타케다 선생님 진짜 예쁨. 나 마음에 들어.
좋았어.
좋았어.
우리 치키는 이쪽으로 와.
영차.
<laughs>
<laughs> 야치상 너무 귀엽잖아. 야치상!
좀 떨려요.
<laughs> 십 탄 나도 한번 뽑아본 적 없는 것 같아.
<laughs> 진짜 좀 떨리네요. 아, 아, 야, 친구 왔다.
아하. 아하. <laughs> 아하.
혹시 얘네 작정했나?
<laughs> 그런 것 같아. 어, 어, 너무 예쁘잖아.
개 예쁘다. 근데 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건 진짜 예쁘다.
아, 에, 에.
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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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가 이렇게 나오면 좀 곤란하지?
스가 귀여워.
난 너의 예쁜 이를 좋아하는 건데.
아, 스가 너무 귀엽다.
당황한 거 귀여워.
인정. 자, 이제 마지막 십일 탄. <laughs> 십일 탄이 많아서?
아니, 어떻게 나는 영산이를 내 손으로 한 번도 못 뽑지?
그러게나 말이야.
그니까. 자, 갑시다.
아, 사이사.
아하이. 누구야?
야, 이렇게 도망갔던 애들 말이야.
어, 나 이거 있어.
누구지? 어, 얘 걔다!
얘, 얘 치카라. 엔노시타.
아, 맞아.
누구야? 아. 아. 아, 어?
<laughs> 기영이가 봐준다.
<laughs> 얘 이름 뭐였지?
기영이가 봐준다요. 몰라. 아니, 이 많은 바보카 중에 특히 한 장.
아, 츠토무, 츠토무.
특히 한 장, 심지어 이거 다섯 장인가 세 장인가 있어.
뭐. 얘들아, 너네 나한테 와라.
이 팬마이들은 이 쿠키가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그거 뒤에 이거 몇 탄인지 보고 샀어?
안 샀는데요, 보고?
<laughs> 그럼 까봐. 이거 세 장 들었나?
어. 자.
하나, 둘. 아, 호시우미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좋아, 나쁘지 않아. 아, 니시노야?
누구야?
괜찮아.
근데 개 잘생김.
근데 예쁘다. 야, 이거 진짜 예쁘다.
개 잘생김. 진짜 잘생김. 아, 그럼 진짜 너무 예쁘다.
야, 미친 소사 어쩌고.
너무 예뻐.
무슨 어떤 소사야, 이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있어줘야지. <laughs>
아, 진짜 예쁘다. 그래, 쳐다보렴. 아까지!
야, 진짜 제발.
네, 치킨 없고요.
바이. 바이. 저 오늘 이거 또 사러 갑니다. <laughs>
원피규.
이게 와.
일단 들고. 아, 바보카 있어. 아까 십 탄이었잖아, 이거.
헐. 있네, 이거.
십 탄. 와, 언니 일 탄 없다.
야, 이거 예쁘다.
오만 원이야. 정신 차려.
어. 야, 근데 나 이거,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아, 나 진짜 이거 복고때 사고 싶다.
아, 근데 이만 육천 원 살만하다. 천 원?
언니 통장. 언니, 지류는 그냥 사자.
산샤쿠, 잠깐만, 나 산샤쿠가 이거, 이게 특히나 예뻐.
이거.
하나 일단 사볼게. 사보고.
나 캔마 뽑아야 된다.
이게, 아, 이거 필요 없어.
내 위시는 바나나 먹는 캔마다.
어, 얘랑 얘랑 같은 거. 이거.
아, 여기 있다. 아, 영산이 핀 여기도 있네. 이거 내가
야, 이건 어디 가나 있- 야, 이거 뭐야? 키링이네.
아, 여기는 일 탄은 없다. 와, 가보.
야, 이거 치킨 있어.
아, 미친, 오만 원. 너무 예뻐.
와, 근데 개 예뻐.
진짜 너무 예뻐. 언니.
안경 가운데로 올리는 거 나 치는 거 알아, 몰라.
미친 거야. 나 이거 특히 실물 처음 봐. 아, 여기 있다.
조용, 조용.
소프트비. 이래.
아, 만 구백 원이면 조금 그러네.
조금 애매하지. 말했어. 누굴 말했는데? 말한 애가 한 소리 아니어서. 여기 있다, 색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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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두 장 해볼까?
어. 두 개? 아, 좀 비싸긴 한데.
이거 왜, 이거 왜, 몇이지?
이거 안 나와 있냐?
이거 총 열 개야.
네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하나 빼갔거든? 뽑, 뽑아볼 만하다. 나 아까 누구 나왔지? 양호치. <laughs> 이거 뒤에서 세 번째. 아, 뒤에서 두 번째 아까, 뒤에서 세 번째 아까.
세 번째.
뒤에서 세, 뒤에서 두 번째?
뒤에서 두 번째.
언니 일 탄 또 없어.
아, 또 없어?
이거 십일 탄. 언니 이거 있다. 이거 아까 그거 나 처음 사.
야, 잠깐만, 무서워. 이거 네가 갖고 싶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아까 봤던 거. 아까 그게 얼마지? 아까 그게 더 싸다. 지금 여기 만 원임.
아, 그거 사볼게.
응. 언니, 우리 예습으로 얘네 거 하나만 사볼까? <laughs> 얘네 거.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어, 있다. 아, 씨, 근데 일 탄이 없어. 미치겠네, 진짜. 로야스 하나만 가볼까?
알았어?
아, 이거 까볼까? <laughs> 아니야, 하지마. 없으면 안 해. <laughs> 돈 쓰지 마. 이게 뭐지? <laughs> 띠용.
띠용.
언니, 진짜 주술회전 하나만 까볼래. <laughs> 알았어. 진짜 영산이 성, 성장의 맛. 어쩌면 좋아.
그건 예쁘잖아.
진짜 개.
뭐하는 애야, 쟤 진짜.
양. 아, 나 이 일러스트 너무 좋아해. 이거 아마 만화책 마지막 화 표지일걸, 이거? <laughs> 귀여워요.
까보겠습니다.
안 떨려.
진짜 이거 솔직히 진짜 나와야 된다.
아, 근데 왠지 나올 것 같아. 새끼도 나올 것 같아.
나, 나올 것 같아. 솔직히 진짜 나올만해.
어, 나올 만해.
간다. 아,
아!
이와 있습니다.
아, 근데 예쁘다.
중복이잖아.
아, 맞네. 어, 야, 야, 야. 어, 보크토! 보크토! 야, 보크토 개 예쁜데? 예쁜데? 아, 왠지 있을 것 같아.
아,
제발.
선생님.
내 새끼가 왔네. <laughs>
보쿠토로 만족하겠습니다.
네. 진짜 더 슬픈 거. <laughs> 더 슬픈 거 안 줄어요.
안 찍어요.
미친 개 예뻐. 야, 뭐야. 너무 예쁜데? 나 깜짝 놀랐어. 너무 예뻐. 와, 진짜 예뻐. 와, 미친. 성공, 일단 성공.
어, 일단, 일단 성공.
그래, 이건 뭐든 나와도 예쁘다고 했으니까.
어.
아니, 너는 왜 차이들만 나와? <laughs>
아니, 내 손으로 채 진짜 절대 못 뽑아. 아니, 그리고, 어, 씨.
야, 씨, 다 치우는다니까, 너?
간다.
필이야, 필. 아.
중복 되시겠습니다. 아니지, 언니가 뽑았구나.
처참한.
영상, 어딨냐, 영상.
처참한 현장. <laughs>
미쳤나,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안 나와? 얘부터 깔게.
이거 메탄이야.
이거, 몰라. 이거 그냥 스냅카드. 네, 이거 캔마, 캔마. 내 위시 캔마입니다.
아, 니가 그 뽑고 싶다던 그 캔가?
후니미. 하나.
아, 우와, 야, 뭐야. 아, 니즈나가 카드가 진짜 예쁘다.
아, 나 오늘 아까지 잡이야.
아, 너 아카시아이다.
아, 근데 이 캔마 아니야.
이 캔이 아닌데. 어, 히나타 개 귀여워.
아, 히나타, 개귀여워.
아, 두 장씩 들었어? 세 장?
세 장. 네, 나쁘지 않다. 나 이거 가져서 괜찮아.
네, 하지만 줄지 않는.
귀여워요. 믿는다, 진짜. 영산아, 솔직히 한 번은 나와야 되지 않겠니? 간다.
너무 예뻐. 와, 야, 캔마 진짜 예뻐.
캔마 미쳤어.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뭐야?
괜찮, 괜찮. 울지 마. 아, 토라. 아, 캔마. 얘도 치카로 가.
와, 우와, 우와. 개 예뻐, 개 예뻐.
야, 너 복붙 화장이야. 너는 복붙의 날이야.
아, 또 또. 아, 씨.
중고 개만추.
아니, 진짜 이게 말이 돼?
되더라고요.
아니, 치키가, 아, 치키란다.
치킨은 제 새끼고요.
아까 언니가 뽑은 그 어린 시절 카게야마를 뽑기 위해서. 십 탄? 십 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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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탄일걸? 괜찮아, 희귀카드. 아씨. 아, 아, 미신호야. 아씨. 아씨.
아, 야, 나 입장 줘.
아, 이거 치키형 아니야?
치키형이야. 나 줘.
아, 좋아요. 아, 진짜 양아치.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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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좋아요. 아씨. 아씨. 아, 치키. 언니 이거 처음 보는 거잖아.
어, 나 이거 줘.
알았어. 아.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말이 돼? 저 어떻게 한 장이 안 나와? 와, 진짜 뭐야?
아니, 진정해봐, 진정해봐. 내가 까볼게. 있으면 줄게.
오케이.
조명이.
왜 이렇게 누렇지?
조명이 노란색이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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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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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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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